Shimadzu Scientific Korea.
안녕하세요. Shimadzu Scientific Korea의 페리입니다. 자외선 가시광선 분광광도계는 액체 시료 측정 외에도 고체 시료의 투과율과 반사율을 측정하는 데 사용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반사율 측정의 방법과 측정 액세서리들에 대해서 소개해볼게요. 빛이 반사되는 유형은 크게 정반사, 확산반사, 그리고 정반사와 확산반사를 포함하는 전반사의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시료를 금속이나 거울과 같이 매끄러운 표면이라고 가정하고 빛이 시료에 도달하게 되면 입사된 빛의 각도와 동일한 각도로 반사됩니다. 이러한 반사 유형을 우리는 정반사라고 합니다. 그러나 빛이 닿는 시료의 표면이 일정 수준의 불규칙성을 보일 경우 반사광은 입사되는 빛이 들어온 각도와 상관없이 모든 방향으로 반사됩니다. 이러한 반사 유형을 확산반사 또는 난반사라고 합니다. 확산반사에서는 정반사광을 포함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앞에서 설명한 정반사와 확산반사를 모두 포함하는 반사 유형을 전반사라고 합니다. 자외선 가시광선 분광광도계에서는 앞서 설명한 다양한 반사 유형을 측정할 수 있지만 측정하고자 하는 반사의 유형에 따라 적절한 측정 방법을 선택해야만 합니다. 그럼 먼저 정반사를 측정하는 경우에 사용되는 액세서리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광택이 있는 금속의 표면 등에서 발생하는 정반사를 측정하는 경우에는 정반사 전용 측정 액세서리가 사용됩니다. 이 액세서리는 시료실에 장착하게 되는데요. 오 도 입사각도로 측정하게 되고 일반적으로 알루미늄 mirror가 reference mirror로 사용됩니다. 시료를 측정할 때에는 reference 시료를 먼저 측정한 후 제거하고 시료를 측정합니다. 이 데이터는 웨이퍼상의 photoresist layer를 정반사 측정 장치로 측정한 데이터이고 여기서는 알루미늄 mirror에 대한 상대적인 반사율 값을 나타냅니다. 기억해야 할 점은 이 액세서리는 정반사만을 측정하므로 시료의 특성으로부터 발생하는 확산 반사는 측정이 불가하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확산 반사는 어떻게 측정할까요? 다음 페이지에서 소개해 볼게요. 빛이 시료의 표면 특성으로 인해서 입사된 각도와 관계없이 불규칙하게 반사되는 현상을 확산 반사라고 하는데요. 확산 반사를 측정하기 위해서는 적분구라고 하는 특별한 액세서리가 사용됩니다. 표면이 굴곡이 있어 거칠거나 종이와 같은 시료에서 발생하는 확산 반사를 측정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적분구가 필요합니다. 적분구 내부는 구의 형태로 이루어져 있고 바륨 설페이트나 테프론 같은 재질의 reference plate가 사용이 되므로 반사율은 reference plate에 대한 상대 반사율 값이 얻어집니다. 어떤 과정으로 확산 반사가 측정되는지 조금 자세히 알아볼게요. Reference plate를 일 번과 같이 장착하고 baseline을 측정합니다. 그러면 샘플 beam은 barium sulfate reference plate에 부딪히게 되겠죠? Reference 샘플 측정이 완료되면 이를 제거하고 샘플을 장착합니다.
시료빔이 조사되면 시료에 부딪혀서 정반사되는 빛은 적분구의 바깥으로 향하게 되므로 측정되지 못하고 확산 반사된 빛만이 적분구 내부의 검출기를 향하게 됩니다. 이 스펙트럼은 플라스틱의 확산 반사를 측정한 데이터입니다. 여기서는 적분구를 활용한 확산 반사 측정법만 소개했지만 샘플 위치를 변경하여 측정하면 정반사와 확산 반사가 모두 포함된 전반사도 측정이 가능합니다. 더욱 자세한 내용이 필요하신가요? Shimadzu UV Talk Letter에서는 더욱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Shimadzu 자외선 가시광선 분광광도계 및 액세서리에 대한 추가 문의가 필요하다면 큐알코드를 통해서 질문이나 요청사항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Shimadzu Scientific Korea.